지만 과거 이제 금값이 올랐을 때 항상 나왔던 얘기들은 금 채굴에 대한 비용이 굉장히 비싸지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 추이도 어떻게 지금 계속 비슷할까요?
네, 맞습니다. 안 그래도 인플레이션의 영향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후 문제 때문에 그동안 그 금광 기업들에 대한 규제가 상당히 많았어요.
음.
그리고 여기에 한 가지 더 얹어서 사실은 이젠 캘 수 있는 금광이 많이 안 남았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금을 다 합치면 한 이십육만 톤 되는데 그중에 이십만 톤을 이미 우리가 캤거든요.
음.
한 육만 톤도 안 되는 한 오만 팔천 톤 정도밖에 이제 매장량이 안 남았습니다.
음.
산술적으로 따지면 일 년에 한 삼천 톤 정도를 캐니까 이제 고갈까지 이십 년조차 안 남았다라는 걸 알 수 있다시피 고갈까지 이십 년밖에 안 남았다는 건 지금 남아있는 금광의 채산성이 상당히 안 좋다는 겁니다.
음. 음.
금이 이제 이 원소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처음에 이제 초신성 폭발 같은 걸로 이제 우주에서 생성돼서 우리 지구로 넘어왔을 때 금이 뭉치는 성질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 막 이제 금맥이 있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음.
금이 있는 데만 잔뜩 있고 없는 데는 아예 없거든요. 근데 당연히 금맥이 흐르고 금에 대한 비중이 상당히 많은 곳일수록 더 먼저 캤겠죠.
아. 음.
그렇다 보니까 옛날에는 일 톤 정도의 이제 그 암석을 채굴하면 그 중에서 한 십 그램 정도까지 금이 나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은 이 그램만 나와도 정말 많이 나오는 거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예, 지금은 이제 금, 그 전체 양에서 금이 차지하는 퍼센티지도 낮아지고 인건비나 각종 원자재 비용도들 다 높아지고 환경 규제의 다양한 부분들 때문에 금에 대한 채굴 비용은 막대하게 늘어나다 보니까 새로운 광산 채굴이 전혀 늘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금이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 물론 우리 전략가님께서는 계속 우상향에 대해서 출렁임은 중간에 분명히 단기적으로 있겠지만 우상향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는 있지만 여러 다양한 의견들이 시장에 존재를 해요. 금값이 지금이 고점이다. 그리고 이미 고점이 지났다. 이런 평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어, 그것에 대한 근거를 우리가 들어볼 필요가 있는데 그걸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근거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면 사실은 금이라는 자산이 뭐 예를 들면 주식처럼 뭐 역사가 이백 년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한다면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제가 뭐 생각하고 연구한 그런 기준도 당연히 틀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금은 역사가 오천 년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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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이미 그 고대 그리스 때부터 그다음에 고대 로마 그리고 뭐 중국만 따지더라도 뭐 원나라나 송나라 때도 금 가격의 폭등의 역사가 정말 셀 수도 없이 많거든요.
음. 네네.
근데 결국에 그 폭등의 역사들 가운데 금 가격이 어느 정도까지 올랐는가에 대한 거는 되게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금 가격이 오른다는 건 화폐에 대한 신뢰가 떨어질 때 오른다는 거고 그때는 국가가 강제로 금 가격을 재평가하거나 아니면 자유시장 가격이 그 재평가돼야 되는 수준 이상까지 올라야만 비로소 이 금 가격의 상승 사이클이 끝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그거는 결국엔 그 국가가 보유한 금보유량과 이제 그, 그 국가가 발행한 화폐의 양, 이게 일치되는 수준 이상으로 오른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미국의 본원 통화량과 그다음에 미국이 보유한 금보유량 이거를 이제 나눠보면 적어도 이만 불 이상은 올라야 진정될 가능성이라는 게 생기는 거고, 뭐 그런 걸 떼놓고 보더라도 통계적으로 금이 올랐던 역사를 보면 가장 짧았던 역사가 한 구 년 올랐고 길었던 역사는 한 십삼 년 정도 올랐는데 지금은 상승 사이클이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지났습니다.
네. 음. 음.
오, 육 년 정도밖에. 그럼 역사적인 상승 사이클로 봐도 아직 중간밖에 안 왔고 역사적인 상승률로 봐도 어, 한 가장 적게 올랐을 때가 한 일곱 배 올랐으니까 지금은 한 세 배 정도 올랐죠. 절반밖에 안 왔다라는 거.
네.
그러니까 상승률로 보든 역사적 그런 통계치로 보든 뭘로 보든 금 가격이 지금의 고점을 지났다라는 통계를 찾기는 되게 어렵고 지금 대부분의 통계는 이제 한 사이클의 중반부를 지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사이클의 중반부. 그러면 우리 전략가님께서 생각하시는 그 뭔가 그 최종 터미널 가격이 있습니까?
어, 저는 목표 지점은 못 찍어요. 그러니까 고점이 어딜지는 저도 못 맞추거든요.
어. 아니 그냥 전략가님이 이 정도면은 어 이제 금에 대한 투자를 하산하겠습니다.
네. 네.
약간 이런 목표 가격이 있으신가요?
네, 그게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역사적으로 항상 이 가격 이상은 올랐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공통적인 특징이 결국에는 그 기축통화국, 특히 패권국가가 보유하고 있는 금보유량과 그 다음에 화폐 발행량 이것을 나눠보면 가장 정확한 값이 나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미국의 본원 통화량이 한 오 점 이조 되고 그 다음에 금보유량이 한 팔천백삼십삼 톤 정도 되니까 음.
음.
이걸 나눠보면은 이만 천칠백사십사 이만 천칠백사십사 불, 예, 일 온스당 지금 한 사천 불 되니까 앞으로 다섯 배 정도는 더 올라야 그 정도가 돼야 이제 그때가 적정치라는 걸 알 수 있고 음.
음. 음.
실제로 이 정도까지 오르면 그 뒤에는 이제 투기 심리가 붙어서 가격이 더 올라요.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도 그랬고 천구백삼십 년대도 그랬고 미국의 역사에서만 지난 백 년 동안 똑같은 일이 이미 두 번 발생했고 역사 이천 년을 둘러보면은 그렇지 않은 역사를 찾기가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만 불을 돌파하는 건, 금가격이 이만 불을 돌파하는 건, 어, 목표 지점이 아니라 그냥 과정이다. 그 이후에 정말 추가적인 투기 심리로 인한 상승은 예측할 수 없겠지만 적어도 그 지점은 지날 수 있겠다.
음.
지나는 게 당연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다섯 배 간다, 이만 불, 역사적인 고점 이런 얘기를 하면은 항상 그런 질문 받지 않으세요? 그래서 언제 가격이 그 정도까지 갈 수 있을까요?
네.
<laughs> 그런 것에 대한 답변은 혹시 어떻게 하세요?
아, 그것도 명확한 기준이 있긴 있어요.
음. 음.
보통 금이라는 자산이 오를 때 십 년 사이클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십 년.
네, 짧게는 구 년에서 길게는 십삼 년까지 오르는데 이게 이런 사이클이 만들어지는데도 사실 이유가 있어요.
음.
근데 그걸 오늘 설명하면 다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아무튼 짧...
음. 네네. 아니 길어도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여유가 많아요.
어, 널널해요? 네, 그러면 말씀을 드릴게요.
예. 네, 좋아요.
이 금이라는 게 가격이 이제 백 년치 금 가격을 이렇게 쭉 펼쳐놓고 보면 오를 때도 내내 오르고 떨어질 때도 내내 떨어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여기에는 근본적인 이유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금의 생산적인 부분이에요.
금이, 금이라는 자산은 채굴을 할 때 다른 것들이랑은 좀 다르게 이제 생산하는데 시차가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처음에 뭐 탐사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인허가도 받아야 되고 토지도 매입해야 되고 인프라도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해서 채굴 한다고 해도 그게 이제 원석 형태니까 정제를 해, 하고 나서야 비로소 이제 시장에 금이라는 자산이 유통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이게 한 십 년 정도의 시차가 걸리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금광기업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예를 들어서 오늘 뭐 금 가격이 뭐 지난 작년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음.
그러면은 금을 채굴하기만 하면 이십 퍼센트의 추가적인 수익이 나오니까 어, 금을 더 늘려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싶어도 실제로 금이 채굴돼서 나오는데 십 년 뒤가 되니까 십 년 뒤에 가격을 예측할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예측하기가 되게 어렵다 보니까 이런, 이런 그 공급의 시차 때문에 공급이라는 게 생산량도 한 삼백 년치의 데이터를 두고 보면 오를 때도 내내 오르고 떨어질 때도 내내 떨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 가격이라는 게 이제 그 공급량을 보면 생산량이 줄어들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금 가격이 이제 떨어진다라는 걸 이제 역사적으로 확인할 수 있거든요. 천구백삼십 년대도 마찬가지고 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이천이 년에도 어, 생산량이 줄어드는 시점부터 금 가격이 상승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그 사이클이 보통 한 십 년 정도 이어질 수밖에 없다.
네. 아.
시차가 십 년 정도 걸리니까 이제 요거를 이해하고 나면 아, 금의 상승이 왜 십 년 동안 이어졌구나라는 걸 이해하게 되고, 그런데 이번 사이클이 이천십구 년에 시작됐거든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정확히 통계적으로 보면 십 점 팔 년이니까 한 이천이, 이천삼십 년 정도가 고점 부근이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럼 이천삼십 년쯤에 최소한 이만 불은 돌파해 있겠구나, 요 정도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방금 여러분들 소리 들으셨는지 모르겠 금 얘기하니까 지금 빨리 채굴해야 된다면서 지금 옥상에서 <laughs> 금 채굴하고 있나 봅니다. 아니 그러면요 전략가님, 이천삼십 년쯤 되면은 전략가님은 모든 금을 다 매도하실 계획이세요?
그쵸. 그때가 되-, 그러니까 뭐 정확히 말하면 이천삼십 년에 매도한다라기보단 이거는 네, 가격대보다 사실은 더 정확히 가면 매도 타이밍도 있습니다.
어, 그 가격대에 이제 올라오면 어, 어떤 매도 타이밍이요?
그러니까 금을 언제 팔아야 되는지도 사실은 되게 명확해요.
음.
우리가 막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한다던가 부동산 투자를 한다던가 뭐 어떤 투자를 할 때 가격을 목표, 그러니까 목표를 가격으로 두고 설정을 하면 상당히 어려워지거든요.
어, 그럼 뭘로 설정해야 돼요?
시나리오로 짜야 됩니다.
시나리오?
네, 그러니까
어떤 그러면 환경이 펼쳐지면 금을 팔아야 되나?
예를 들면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것도 볼 때 물론 목표 가격을 설정하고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이제 조금 더 이제 딥하게 주식 투자를 할 때는 그 본질 가치가 훼손됐을 때 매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좀 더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네.
제가 뭐 예를 들면 어떤 라면 회사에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음.
어, 이 회사의 라면이 너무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고 이게 해외에서도 먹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해외에서 반응이 별로예요. 그럼 내가 투자했던 아이디어 자체가 해외에서 이 라면이 먹힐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투자를 했는데 그 아이디어가 훼손되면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되는 것처럼 금이라는 자산도 결국 이 부채 문제가 해결되는 과정 가운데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납니다.
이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실질금리가 이렇게 쭉쭉 하락하기 시작하는데 이 실질금리가 하락하는 패턴을 보면 지난 백 년 동안 일관된 패턴을 보여줘요. 저점을 세 번 찍으면서 최저점에 도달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세 번째 저점이 최저점이 어딘지를 맞출 수는 없지만 적어도, 적어도 최저점이 두 번째 저점보단 더 낮은 수준일 거라는 건 예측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두 번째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갔다가 두 번째 저점에 다시 도달하는 시점이 되었을 때는 어 그럼 이제 최저점은 아니지만 실질금리의 최저점 부근이겠구나라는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 지점을 실제로 금 가격 데이터랑 다 엮어서 보면 거기가 이제 머리 꼭대기는 아니더라도 거의 어깨 부근에서 팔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처럼 사실 뭐 금을 투자할 때 중요하게 봐야 될 지표라고 한다면 생산량이나 그다음에 실질 금리나 이런 데이터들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 그게 매수 이유였다면 당연히 매도 이유도 여기서 찾아야 되고 이 매도 이유를 가지고 투자 전략을 짜면 거의 어, 고점 부근에 팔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그쵸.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한번 해야겠네요. 매수 이유 짱짱짱짱짱. 요게 변화가 생기면 그게 그냥 만약에 열 가지였다면 그 열 가지가 다 변했을 때가 매도의 타이밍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그래서 이제 저는 여기서 더 디테일하게 가면 선결 조건이 하나 필요해요.
음. 어떤?
왜냐하면 이게 시그널들이 약간 왔다 갔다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정확한 매도 시그널이 아닌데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때문에 내가 오인할 가능성이 있어서 적어도 금, 뭐 그걸 가격으로 매겨도 되고 뭐 아니면 어떤 지표로 매겨도 되는데 금 가격이 여기 이상은 올랐을 때부터 매도 시그널에 대해서 집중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결 조건이 하나 필요하고요.
어, 그쵸. 어. 네. 음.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역사적인 평, 역사적으로 가장 적게 올랐을 때가 딱 그 본원 통화량만큼만 금이 올랐을 때예요. 그러니까 이만 불이 사실은 목표 가격이 아니라 최소 가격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만을 넘어서면 그때부터는 매도 타이밍을 여러 가지 이런 말씀하셨던 시나리오별로 체크를 해볼 타이밍이 된 거다.
네, 맞습니다.
음.
그렇게 하고 이제 실질금리라던가 그런 생산량이라던가 이제 몇 가지 그 중요한 지표가 있어요.
음.
그걸 기준으로, 그러니까 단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거 말고 장기 사이클에 영향을 미치는 그 요소를 가지고 우리가 매도 타이밍을 정해놔야 되, 정해놔야 됩니다.
음. 네. 음.
근데 이 타이밍 중에서도 예를 들면 생산량 같은 것들이 막 리사이클링 되는 생산량이 갑자기 늘어날 수는 있잖아요. 광산
리사이클링이라 하면은 이제 캐는 게 아니라 어딘가에서 또 빼서 또 재련하고 뭐 그런 말씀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네, 뭐 반도체에서 이제 재활용한다던가 요런 금들이 갑자기 이제 쏟아질 수도 있는 거니까 이런 변수들까지 생각을 해서 일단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이거를 주, 주되 이제 마지막으로 exit plan이 있어야 돼요.
음. 네. 아. 네네. 음. 음. Exit plan 있어야죠.
네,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시나리오가 틀렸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마지막에 exit할 플랜이 필요한데 이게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음.
음. 아. 그쵸.
금은 추세가 되게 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식 투자에서도 많이 쓰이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추세 추종 투자를 접목시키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뭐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의 금 가격과 지금 가격을 비교해서 지금 금 가격이 더 높으면 보유를 계속하고 이게 이제 고점을 찍고 내려가기 시작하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일 년 육 개월 전에 가격보다 지금 가격이 더 낮다라고 하면 아, 이거 하락 추세로 바뀌었구나.
음.
그러면은 아직 내가 보고 있었던 시그널에서 매도 시그널이 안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 exit plan이 나오면은 그냥 매도하고 나간다라는 그런 마지막 나의 최후의 보루까지 설정을 하면은 가장 완벽한데, 근데 금이라는 자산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다른 투자했다가는 여러 가지 손실을 보기도 하지만 뭐 금 투자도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금 투자했다 망했다는 사람은 찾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아. 음. 네. 음. 금 투자는 보통 오래 들고 있죠. 뭐 가격이 내려간다고 해서 바로 매도 버튼을 누르는 주식이 아니니까요. 음.
네, 그, 거기다가 한 가지 더 좋은 특징이 뭐냐면 주식은 이제 고점을 찍으면 빠르게 이제 또 가격이 정상화되는 흐름을 많이 보여주잖아요.
네. 음.
근데 주식은 역사적으로 이제 그 고점 기간들을 보면 고점이 가장 짧았을 때가 일 년, 길면 삼 년까지도 고점이 유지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음. 아.
그러면 고점 부분에 머무는 기간이 길기 때문에 우리가 막 되게 예민하고 빠르게 대응하지 않으면 뭐 큰 손실을 볼 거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 여기서 추세 추종까지 접목을 시키면 이제 결국에 이게 돌아섰을 때 마지막 exit plan으로 내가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최악의 순간에서도 사실은 한 어깨 조금 밑에 한 요 정도 부근에서 팔게 되니까 딱히 고점이랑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세 가지 선결 조건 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 타이밍 정하고 그 매도 타이밍이 내 예상과 조금 달라졌을 때를 대비해서 마지막 exit plan까지 정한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가장 좋은 건 그거죠. 내가 만약에 가격을 목표 지점으로 삼았다라고 한다면 그 가격보다 생각보다 덜 왔을 때는 나는 못 팔고 이제 고점 부근에서 못 팔고 다시 정상화되는 과정까지 기다리면서 내 수익을 모두 반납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을 것이고, 목표 지점을 정했는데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면 내가 그 더 큰 상승을 아예 다 놓쳐버렸다라는 리스크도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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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그 정해놓고 매도 타이밍을 만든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가격이 얼마까지 오르든 그게 내 예상보다 적게 오르든 이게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든 상관없이 적절한 지점에서, 그게 뭐 최고점은 아니더라도 적절한 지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런 그 대비가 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매도 타이밍을 짜면 되게 좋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들 요 이야기를 잘 기억하셨다가 이 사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물론 그 사이에 계속 전략가님 저희가 인터뷰를 통해서 모시겠지만 그래도 그것에 대한 뭔가 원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그 원칙을 잘 정리해 두시고 그것에 따라서 금 투자를 좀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금이라고 해서 무조건 평생 뭐 이십 년, 삼십 년 들고 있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에 따라서 우리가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해서 우리가 그래서 그것을 투자라고 하지 안 그랬으면 그냥 금쟁이기 하고 끝, 끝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상황 속에서 현재 조정은 지금 사천 달러잖아요.
네. 네.
온스당 사천 달러보다 조금 더 쉬어갈 때 금 투자에 대한 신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나 더 사고 싶으신 분들은 좀 쉬어갈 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뭐 지금 사천 달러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신규 접근, 물론 이만 생각하면은 싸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가격적인 측면에서 접근할 때의 그 타이밍은 어떻게 잡고 들어가세요?
저는 일단 이제 금 가격이 생각보다 더 큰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내년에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 침체 리스크가 지금 어느 정도 있는데 이게 내년이 조금 위험하거든요.
왜요? 어. 경기 침체면 오히려 금을 더 많이 사지 않아요?
그럴 거라 생각하는데 생각보다 경기 침체가 심해지면 오히려 금 가격이 내려갑니다.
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나 이제 뭐 아이엠에프 때 이럴 때 생각하면 경기 침체가 정말 본격화된 시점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오히려 디플레이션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음.
그렇다 보니까 현금의 가치가 커짐에 따라서 금 가격이 이제 내려가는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사들이 파산을 하는 과정 가운데서 이제 이런 자산들이 처분되는 이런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금 가격도 여지없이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심할 땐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하기도 합니다.
네. 그쵸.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일 년의 패턴도 한번 보면 좋은데, 이 금이라는 자산이 오르는 것 자체가 좀 세상이 불안불안한 상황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쵸.
경제 체력이 되게 약한 상황이라는 건데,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도 보면 칠십 년부터 팔십 년까지 스물여섯 배가 상승을 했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그 상승 사이클의 정중앙부쯤, 정황, 정중앙부쯤에 이제 큰 침체가 한번 옵니다.
음. 음.
그러면서 금 가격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하락을 했어요.
음.
그리고 이천팔 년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도 생각해보면 이천이, 이천이 년부터 상승 사이클이 시작돼서 이천십일 년에 끝났단 말이죠.
음.
그거에 한 중앙부 부분이 한 이천팔 년쯤에 경제위기가 터지면서 금 가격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우리도 상승 사이클을 기준으로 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삼십 년 정도라고 칠 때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은 그 중반부 타이밍이고, 어찌 보면 역사적 패턴에 따라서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 올해부터 내년까지가 그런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금 가격이 크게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지고 있는 시기는 맞다. 꼭 그렇게 된다는 아니지만, 그럼 이제 우리가 이걸 두고 생각했을 때 어 그러면 금 가격이 한 여기서 더 떨어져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혹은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난 내년에 살까?
음.
이런 생각을 보통 하세요.
음.
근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지금 사는 게 낫다라고 오히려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로 내가 그러면 금의 저점을 맞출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주식도 저점 맞추기 되게 어렵다고 하잖아요. 주식도 저점 맞출, 저점을 맞추면 거의 신이라고 평가를 받는데 금은 신 위의 신이에요.
신도 못 맞춰요.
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경제위기가 발생하면은 이제 주식이 경제를 선행한다고 해서 선행지표로 주가지수가 쓰이잖아요.
네. 음. 네.
근데 주가지수보다 금이 더 선행해요.
음.
그래서 이제 경제 위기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금이 먼저 오르고, 그리고 경제 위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그 다음에 주식이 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경제가 회복되는 흐름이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가 경제 위기가 끝날 지점도 맞추기가 어렵지만 그 맞추기 어려워서 선행하는 주가 지수의 저점도 못 맞추는데 그걸 선행하는 금의 저점을 맞춘다?
음.
사실 이게 어렵기 때문에 첫 번째로 그거를 예측해서 내가 투자를 성공할 확률이 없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경제위기가 오면 국내 금 가격이 폭등합니다.
음.
그럼 나는 아, 경제위기 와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싸게 사야지라고 생각했는데 그때가 되면 오히려 네, 더 비싸진다라는 거예요.
더 비싸지죠. 음, 살 수가 없죠.
환율 때문에.
음.
그래서 그냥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지금 그냥 금을 사놓는 게 오히려 우리한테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주기 때문에 네, 금을 사놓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금 얘기 많이 했는데 사실 은 투자도 꾸준히 하시잖아요. 금 대신 은을 지금 사는 거는 어때요? 뭘 대신해서 하는 거는 별론가요?
금 대신 어, 금 대신 은을 사는 것도 괜찮죠. 저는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대략적으로 이천삼십 년 정도가 진짜 고점, 정확하게 그때가 고점이라고 쳤을 때 그때 가장 빛나는 자산이 뭐였을까라고 생각하면 저는 결국 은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이전 인터뷰에서도 사실 앞으로의 금값의 상승보다 은값의 상승이 훨씬 더 클 거라고 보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다만 이제 아까 전에, 아니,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있다라고 한다면 은은 전체 수요에서 절반 이상이 산업재로 쓰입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안 그래도 금보다 변동, 변동성이 더 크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경기 침체가 좀 크게 오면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고 대공황 때도 보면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습니다.
네. 음.
이처럼 좀 그런 위-, 리스크가 있을 때 은 가격의 변동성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지금은 은을 사놓는 건 좋아요.
음. 음.
당연히 사놓는 건 좋은데 금과 은을 적절한 비율로 배분해 놓는 건 어떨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칠 대 삼으로 가-, 하고 있어요.
몇 대 몇?
그래서 네.
금이 칠, 은이 삼.
그래서 칠 대 삼으로 해놓는 이유는 저는 은을 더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만약에 그런 리스크가 시-, 현실화된다라고 한다면 비싸진 금을 팔아서 더 많은 은, 진짜 저렴해진 더 많은 은을 사기 위해서 일부러 칠 대 삼으로 배분을 해놓은 거거든요, 저는.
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요런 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음. 저희가 지난번에도 은투자 얘기를 집중적으로 나눴던 바가 있긴 했는데 이제 그 영상을 보셔도 좋고요. 다음에 모실 때는 은투자 관련해서도 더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금 가격이 오르는 것을 기다리는 건 그 빅피처는 은을 더 투자하기 위한 나름의 <laughs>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어, 네, 정확하세요. 사실 그래요.
네. 금이 올라가서 은이 저평가돼 있으면 은 더 사야지. 그럼 지금 계속 조금씩 오를 때마다 파세요? 팔아서 은 사세요? 아니면은 지금은 일단 칠 대 삼 비중으로 유지하고 계신 거예요?
계속 칠 대 삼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제가 처음에 은 투자를, 아, 금 투자를 시작했을 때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 샀던 게 사실 금이 아니라 은을 샀어요.
아.
왜냐면 은이 오른다는 그 기저 자체가 금이 오른다라는 기저랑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금 투자를 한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은을 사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저는 전 재산을 다 은을 샀었거든요.
음. 음.
대학생이라 뭐 자산이 크진 않았지만 근데 그 뒤에도 이제 은을 계속 사모으다가 경기 침체에 대한 리스크가 높아짐에 따라서 추가 매수하는 부분을 다 금으로 해서 칠 대 삼으로 맞춰놓은 거예요.
음.
저는 언제든지 그 바꿔야 될 타이밍이 온다라고 한다면 제가 팔, 갖고 있는 모든 금을 다 팔아서 전부 은으로 이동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래서 그렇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오늘 금투자, 그에 더해서 은투자에 대한 빅피처까지 살짝 이야기를 드렸고요. 오늘의 시간 금투자 전략가 조규현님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